안녕하세요, 루시입니다. <laughs> 저 머리색 바꿨습니다. 이제 노란 머리 좀 지겹기도 하고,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갑자기 색이 변하면 이상할 것 같아서 이제 서서히 바꾸려고 합니다. 머릿결이 너무 손상이 많이 돼서 보기와는 달리 <laughs> 아주 형편없습니다. 네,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어떤 이야기 나눠보고 싶냐면요. 제가 지난번에 소금을 먹으면서 생체 실험했잖아요. 벌써 2주 지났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께 이제 제가 2주 경험한 걸 한번 나눠보겠습니다. 저는 처음에 0.9%, 우리 몸의 0.9%가 소금이어야 된다 그래서 정말 200리터에다가 3g짜리 소금을 3g을 넣고 막 흔들어서 따뜻한 물에 해서 수시로 먹었어요. 하루에 3번. 그랬더니 저녁에 되니까 얼굴이 뚱뚱 붓고, 이틀째 되는 날은 아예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, 그리고 배도 막 그득하게 불러왔어요. 마치 복수찬 사람처럼. 그래서 걷는 것도 마치 임산부처럼 걸어 다녔어요. 너무 힘들어갖고. 여러분들 저 아시죠? 하면 좀 과다하게 하는 거. 꽂히면 그거에 완전 꽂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하다가 또 그날 밤부터는 또 밤에 소변이 너무 마려워서 10번 이상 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밤에 잠을 못 잤어요. 그래서 이제 소금을 끊었거든요. 끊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틀을 그 복수 찬 거 다 이제 뱉어내느라 이틀을 화장실을 미친 듯이 다녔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제가 아, 이건 아니다 싶어서 오후부터 이제 2시 이후부터 제가 소금물을 먹기 시작했는데요. 이거 그때 이제 제가 브라질 가려고 그 코차밤바에 가 있을 때 이제 코비아에 계신 선생님이 저한테 이렇게 된장차를 루시 선생님 이거 한번 드셔보실래요? 이렇게 해서 했는데 제가 이 된장차라는 걸 처음 봤는데 신기하다 이렇게 생각했어요. 그런데 이게 그분이 50일 단식할 때 이게 보식할 때 이걸 먹었나 봐요. 그래서 아무튼 저는 이 된장차가 또 짜거든요. 된장이 아무래도 짜고 또 이게 발효가 된 거라 그냥 일반 소금보다는 훨씬 몸에 좋겠다 싶어서 저녁마다 이제 저거를 먹게 됐습니다. 그랬더니 그때 복수차고 막 이런 건 이틀 되니까 싹 빠지더라고요. 빠지고 또 저걸 먹으니까 밤에 오줌 마려운 게 싹 사라졌어요. 정말 신기해요. 저는 잠들기 전에 저걸 한 잔 마시고 자거든요. 그런데 밤에 오줌 마려운 거 정말 1도 없어요. 밤에 자다가 오줌 마려워서 제가 가끔씩 깨서 수면의 질이 약간 안 좋았는데 싹 사라졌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공부를 해본 결과 여긴 책이 없으니까 유튜브로 공부를 해본 결과 아침에는 이제 위가 안 좋은 사람은 단맛을 먹어야 된대요. 제가 오행생식 했을 때도 공부했던 건데, 단맛, 그리고 간에 또 보해야 되니까 또 신맛. 그래서 저는 꿀과 식초, 그리고 소금. 소금은 저희 이거 우유니 소금이거든요. 그냥 소금도 뭐 천일염이어야 된다, 뭐 어쩐다, 뭐 말이 많았는데 저는 그냥 우유니 소금. 이게 아무래도 뭐 이건 바다에서 나는 소금이 아니니까 그 미네랄이 조금 부족할 것 같아요. 그렇지만 또 제가 사는 곳이 볼리비아고 또 볼리비아에서 난 소금을 먹는 게 또 좋은 것 같아서 저는 그냥 현지 소금을 먹기로 했습니다. 굉장히 고와요. 그래갖고 맨날 수시로 쳐먹어요. <laughs> 그래서 아침에는 꿀과 꿀 한 숟가락, 이게 저기 식초도 이게 사과 발효 식초거든요. 그래서 이거 한 숟가락, 소금 약간 이렇게 해서 그냥 기분 좋게 달달하면서도 새콤달콤하게 저한테 맞게 자기 입맛에 맞게 먹고, 그 다음에 그냥 이제 그 다음부터는 그냥 제가 먹고 싶은 거 먹고요. 그 다음에 오후부터는 소금물, 약간 음식을 좀 짜게 먹어요. 국물 있는 요리를 먹는 게 좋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전에는 양배추 김치를 담았는데 지금은 양배추 물김치를 담았어요. 그래갖고 물김치를 그 국물까지 마시면 염분이 어느 정도 채워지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먹고, 또 운동하러 갈 때 꿀, 소금, 식초 이렇게 해갖고 물게 흔들어 가지고 가서 먹으니까 이온 음료 같이 오히려 맹물 먹는 것보다 흡수도 좋고 물도 덜 맥히더라고요. 그러고 또 돌아와서는 또 저렇게 된장차를 마시고 그랬더니 밤에 오줌이 훨씬 덜 오줌이 마렵지가 않고요. 또 뭐가 좋나? 근데 단점은 약간 몸이 무거워요. 근데 제가 몸이 수분을 가두지 못하는 그런 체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물만 먹으면 바로 화장실 가거든요. 그런데 그래서 늘 몸이 수분이 부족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염분을 집어넣어 주니까 수분을 좀 가둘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. 그랬더니 몸이 무거운. <laughs> 몸이 약간 무거워요. 되게 가볍다, 뭐 날아갈 것 같다, 이제 그런 게 없고 조금 무겁습니다. 얘 수분을 가져서 그런 것 같아요. 아무튼 지금 현재는 이제 저는 조율을 했습니다. 처음에는 온갖 부작용을 <laughs> 복수까지 차고 막 그러다가 얼굴 막 빵빵해지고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. 천연 보톡스다 이거. 그거 하나 믿고 제가 막 쭉 시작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요. 이제 저는 사람마다 다 틀린 것 같아요. 오후에 소금물을 먹어주는 거. 저는 이제 오후파예요. 또 오전파가 있으신 분들은 또 오전에 해서 좋으신 분들은 또 오전에 드시면 됩니다. 저는 오후파. <laughs> 그리고 뭐 죽염, 천일염 뭐 가려야 되나 막 생각했는데 그냥 소금이면 됩니다. 일단은 소금, 짠맛.
그래서 지금은 부작용을 최소화하면서 저한테 맞게 일단은 제가 밤에 자다가 소변을 보러 가지 않는다는 것, 그것만으로도 저는 큰 효과가 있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소금을 자주 먹어주니까 이렇게 물이 맥혀요. 물이 맥히다 보니까 의도적으로 물을 좀 전보다는 많이 먹게 돼요. <laughs> 그것이 달라졌다면 달라진 것. 그리고 또 하나 제가 고민이 있어서 먹기 시작했거든요. 그랬는데 그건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그거 좋아지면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 또 나눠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, 저도 이제 한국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한국인으로 복귀할 준비를 서서히 서서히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 가을이죠? <laughs> 부러워요. 지금 우리는 지금 여름으로 달려가고 있거든요. <laughs> 매일매일 <laughs> 더위를 갱신 중입니다. 그렇지만 두 달만 참으면 또 시원한 내 나라가 있어서 저는 내심 좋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차오, 바이.